이거라면 답이 없어요. 진짜로 답이 없어요. 구독, 좋아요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지TV의 코지셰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번에 커뮤니티에 며칠 전에 올렸었던 고류숑 <laughs> 맞습니까? 모르겠네. 코우지 셰프의 뒷골목식당 <laughs> 이거를 주제로 이제 이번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었습니다. 제가 뭐 아주 멀리에 뭐 <laughs> 대전이나 대구, 뭐 부산 이렇게는 첫 번째부터 갈 수가 없으니까 그 중에서 가까운 데 중에 그리고 좀 열정 있을 것 같은 분을 한 분을 일단 걸었어요. 그분한테 이제 지금부터 이제 전화를 해서 어떤 지금 상황인지 어떤 고민을 갖고 있는지 좀 간단하게 처음으로 좀 전화를 거는 이제 시간입니다. 이번 기회에 저도 <laughs> 좀 열심히 컨텐츠를 찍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저 코우지 셰프라고 합니다. 이번에 메시지 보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대충 뭐 보내주셨던 것들이 저희가 검토를 해서 이제 연락드렸는데요. 지금은 이제 가게를 하고 계시는 거죠?
네네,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가 보니까 지금 인천 쪽에 맞습니까?
네, 인천 서구 청라역
이 가게가 지금 정확하게 어떤 가게죠?
초밥집입니다.
그 평수는 어느 정도 가게세요? 아, 15평.
15평 정도.
그러면 혼자 하십니까?
일하는 분은 아예 없고 그냥 저 혼자 주방이랑 홀이랑 뭐 아예 혼자 하고 어머니가 뭐 잠깐 뭐 낮에만 네, 잠깐 도와주세요.
예. 아, 그렇구나. 그럼 굉장히 좀 바쁘게 됐을 때는 많이 힘드실 텐데.
네.
그래도 이번에 연락을 주셨잖아요. 저도 이번에 처음으로 해보는 거라서 어디까지 어떻게 할 수 있을지는 좀 모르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뭐 선에서 뭐 열심히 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고민하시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세요?
일단 혼자 하기 때문에 이게 너무 단점이 너무 많거든요, 이게.
예.
재료 준비라든지 뭐 손님들 응대라든지 오래됐거든요.
네. 음.
혼자 하는 게 사람 써본 적도 거의 없고 이게 또 무서운 게 매출이 이게 기복이 너무 심하니까
음. 그렇구나. 기술적이거나 약간 그런 요리 쪽에서 좀 고민하는 부분이 있으십니까?
그 맛이나 뭐 그런 거는 솔직히 자신이 있거든요. 그냥 손님들한테 느끼기에는 맛있게 한다고 뭐
맛있게 한다고 해주세요.
그쵸, 많죠.
여기가 지금 객단가 같은 경우는 뭐 얼마 정도로 하십니까? 런치나 디너는?
단가가 좀 많이 낮아요. 10,000원 초반이야, 10,000원 초반, 12,000원 뭐 이렇게.
10,000원 초반.
네.
저녁에는 어떻게 됩니까?
저녁에도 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아, 거의 비슷한 메뉴로 지금 하고 계시고.
저녁에는 뭐 코스 같은 것도 있거든요, 이제.
네네네네.
인당 뭐 한 4만 원, 뭐 5만 원 이렇게 하면 제가 뭐 재료 좋은 거 준비해서 이제 코스식으로 나가죠.
음, 음, 음. 그럼 지금 점심에는 거의 반초밥 같이 판매하시고 저녁에는 약간 좀 코스식으로 하는 그런 횟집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까?
네네.
제가 아직은 방문해 본 적이 없으니까 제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막 바로 바꿀 수 있는 그 선에서 이것저것 조금 같이 고민해보고 직접 만나서 어떤 상황으로 장사를 하고 계시는지 좀 체크를 하고 그렇게 해서 아마 진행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오늘만 일단 여기까지로 하고요. 다시 따로 저희가 연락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어떠세요, 첫인상이?
일단은 제가 하는 게 다 맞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받아들이시는 분이 마음에 열리고 있어야 제가 뭔가 이랬으면 어떠세요? 라고 했을 때 받아들이려고 하잖아요. 그런 자세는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본인이 하시는 요리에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어요. 요리도 어느 정도 잘 하지 않을까. 근데 다만 이제 맨 처음에 배웠을 때 그 레시피가 잘 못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초밥 같은 경우에는 밥 레시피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제가 같이 봐드리고, 점심에 10,000원, 12,000원, 15,000원 이거라면 답이 없어요. 진짜로 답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물가도 올라가고 월세도 올라가고 하니까 뭐 하여튼 일단은 하루 가는 거라서 같이 상담해서 이거를 좋게 변화를 줄 수 있는지는 모르겠죠. 실제로 좀 가가지고 같이 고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오늘은 좀 전화를 드려봤는데 저희가 거의 2주 안에는 방문할 것 같고요. 실제로 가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laughs> 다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우지 셰프의 뒷골목식당이라고 해서 바로 이게.